다음 주 주요 경제 일정 짚어드리는 경제뷰포인트 시간입니다. 정치경제부 지수희 기자와 함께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뭐 다음 주 또 많은 주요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음 주에는 취업자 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. 이 통계청에서 매달 발표를 하고 있지만 코로나 이후 이 감소폭이 좀 확연하게 눈에 띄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달 흐름은 좀 어떻게 예상이 되나요?
네, 그렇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오는 십육 일 통계청에서 십일월 고용 동향을 발표합니다. 지난달 나온 자료를 좀 보면요. 코로나 발생 직후부터 지난 시월까지 취업자 수 팔 개월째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이번 달 발표에서도 구 개월 연속 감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취업자 수 감소가 가장 길었던 때는 금융위기 직후였던 지난 이천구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약 팔 개월이었는데요. 다음 주는 이 발표, 다음 주 발표에서는 이 기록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. 코로나로 이 기업들 장사 안 되다 보니까 직원 고용 줄이고 있는 건데요. 취업자 수 감소는 코로나 확산세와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비슷하게 움직입니다. 올해 삼월부터 감소세로 돌아선 취업자 수는 사월에만 사십칠만 육천 명이 줄어들면서 정점을 찍었고 이후 팔월까지 감소폭이 점차 축소되는 모습이었지만 팔월 중순부터 코로나 이 차 확산이 시작이 되면서 이후 고용시장이 다시 악화됐습니다. 특히 코로나에 취약한 숙박 음식업이 가장 타격이 컸고요. 또 도소매업과 교육 서비스업 같은 대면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감소세가 지속됐습니다. 정동욱 통계청 고용통계과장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팔월까지 이제 숙박음식이라든가 대면 서비스업이 조금 감소폭이 축소가 됐었는데 그 재확산되면서 대면 업종 중심으로 감소폭이 좀 확대된 게 영향을 줬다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. 팔월 중순에 재확산이 되고 그게 구월, 시월에 같이 나타났던 것이었습니다. 삼십구만 정도 감소했는데 거기서 한 사십이만 정도 감소를 했으니까.
네, 팔월 코로나 재확산 여파가 구월과 시월까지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. 일자리 잃은 사람들은 다른 일자리 구하지 못하고 실업 상태가 지속이 되면서 구월과 시월 실업자 수는 두 달 연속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구월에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조금 완화됐기 때문에 시간차를 두고 반영되는 십일월 수치는 시월보다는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하고 예상하고 있는데요. 다음 주 나오는 수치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
네, 지금 코로나 확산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데 좀 상황이 걱정되긴 합니다. 아무래도 이런 고용 부진 상황에 기업들이 또 타격을 받았기 때문에 더 가시화되는 듯 한데요. 다음 주에는 이런 기업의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지표도 발표가 된다고 하죠.
네, 그렇습니다. 한국은행이 오는 십칠 일 삼 분기에 기업들의 어, 성장성, 수익성, 안정성을 볼 수 있는 기업 경영 분석을 발표합니다. 삼 분기에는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이 팔월 재확산 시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수치가 좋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어, 코로나가 한창이던 지난 이 분기에는 코로나 타격이 고스란히 반영된 수치가 나왔습니다. 기업의 성장성을 나타내는 매출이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지난 이천십오 년 한국은행이 관련 통계를 작성한 이래 가장 나쁜 수치입니다.
수익성을 나타내는 이 분기 영업이익률도 오 점 삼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기업이 천 원어치를 팔면 오십삼 원 정도를 남긴다는 의미입니다. 이 분기에 특히 수출 감소로 제조업의 성장성과 수익성이 많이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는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코로나 상황에도 글로벌 국가들이 경제활동을 다시 재개를 하면서 삼 분기 우리 수출이 예상 외로 선방했다는 점입니다. 특히 구월에 우리 수출이 일, 이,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, 기계, 자동차 실적이 두 자릿수 반등을 하는 등 모두 선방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이 수치는 삼 분기 지디피에도 반영이 돼서 당초 예상보다 높은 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다만 이 지난 이 분기에 기업들의 성장성과 수익성이 특히 하위 기업들을 중심으로 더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이 양극화 현상이 극명한 것이 삼 분기에는 좀 더 격차를 벌릴 수가 있어서 이 수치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.
네, 어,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기업 간의 양극화 현상이 지금 상황을 더 극대화시키고 있는 듯한데요. 다음 주 고용과 기업 실황을 알아볼 수 있는 지표들 나오는 만큼 주목을 해보셔야겠습니다. 자, 다음 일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 주에 한국거래소 수장이 정식으로 선임이 됩니다. 앞서 이제 관 출신 이사장이 내정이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관피아 논란 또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까?
네.
이 부분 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?
네, 말씀하신 대로 한국거래소가 오는 십팔 일에 손병두 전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을 차기 이사장으로 선임하기 위한 주주총회를 개최합니다. 정지원 전 거래소 이사장이 손해보험협회장으로 선임되면서 손 전 부위원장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되는 건데요. 손 전 부위원장이 단독 후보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사장 자리에 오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이번에도 거래소 이사장 자리가 관료 출신으로 채워지게 되는 건데요. 역대 여섯 명의 거래소 이사장의 면면을 좀 살펴보면 삼 대 김봉수 이사장을 제외한 다섯 명이 관료 출신입니다. 거래소뿐만 아니라 최근 서울보증보험이나 손해보험협회, 또 은행연합회 등의 수장들이 관료 출신으로 채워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손 전 부위원장도 이 논란에서 자유롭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. 한국거래소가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좀 많은데요. 공매도가 현재 제한돼 있는데 내년 삼월 이후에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부터 또 대체 거래소 설립 이슈도 있고요. 기업들이 시장 진입 요건을 좀 개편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이 내부 문제뿐만 아니라 정치권과 소통을 좀 잘해야 하는 그런 이슈들도 있습니다. 하지만 손 전 위원장은 가장 먼저 이 낙하산 인사를 반대하고 있는 노조와의 갈등을 봉합하는 데 가장 먼저 애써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또 증시 상장 소식을 또 전해주실 텐데요. 다음 주에 또 흥행을 기대해 볼 만한 기업이 또 등판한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아직 예단할 수는 없지만 이 공모주 청약 경쟁률만 보면 좀 기대해 볼 만한데요. 오는 십사 일 반도체 부품 기업 티엘비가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합니다. 이 티엘비는 전자제품에 필수로 들어가는 인쇄 회로기판을 제조하고 또 판매하는 업체인데요. 때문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을 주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.
최근 코로나 사태로 특히 이 비대면 산업들이 또 각광을 받고 있는 데다가 반도체가 활황이어서 티엘비에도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. 때문에 이 티엘비 공모주 청약을 받을 당시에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모이면서 당시 주관사였던 디비금융투자 서버가 마비되는 일도 있었습니다. 실제로 올해 흥행 대여인 카카오 게임즈와 비교하면 이 공모주 청약 경쟁률은 더 높은 상황인데요. 증거금 규모에서는 크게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최근 상장한 기업들과 비교해보면 증거금도 역시 많이 모인 편입니다. 따라서 최근 증시 활황과 더불어서 이 티엘비도 아이피오 대어로 기록될 수 있을지 주목해 볼 만합니다.
네, 이렇게 다음 주 주목해볼 만한 경제 일정 살펴봤습니다. 정치경제부 지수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